지금부터 여행지 안내 사이트 TRAVELAB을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사이트는 회원제로 운영되어 로그인하지 않은 경우 다른 페이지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회원가입 시 사용되는 이메일은 아이디로 사용됨과 동시에 비밀번호를 찾을 때 사용되기 때문에 실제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야 합니다. 회원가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비밀번호 찾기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메일을 입력하면 그 이메일 주소로 변경할 비밀번호가 전송됩니다. 아직 비밀번호는 변경된 것이 아니며 메일을 들어가서 변경 링크를 눌러야 임시 비밀번호로 비밀번호가 확정됩니다. 변경된 비밀번호를 복사하고 링크를 눌러보겠습니다. 비밀번호가 변경되었습니다. 변경된 비밀번호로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로그인이 되었네요. 저희 사이트의 공지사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지사항은 관리자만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론 여행 계획을 만들어 볼게요. 지역을 선택하고 검색을 누르게 되면 맵에 관광지가 나타납니다. 마커를 누르면 상세 조회와 여행 계획의 추가가 가능합니다. 추가한 관광지는 여행지 등록 목록에서 볼 수 있습니다. 거리 계산 버튼을 누르면 맵에서 직선 거리를 보여줍니다. 이제 이 여행 계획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장한 계획은 나의 계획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행 계획이 제대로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여행 계획을 다른 사람과 공유해 보겠습니다. 공유 링크가 생성되었습니다. 로그인되어 있지 않아도 이 링크는 접속이 가능합니다. 저장한 계획이 공유가 잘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론 게시판을 보여드릴게요. 게시판은 회원이라면 누구나 작성할 수 있습니다. 게시글엔 댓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게시판에 글을 써볼게요. 작성이 잘 되었네요. 이제 게시글을 수정해 볼게요.
수정이 잘 되었습니다. 비밀번호를 변경해 보겠습니다. 변경한 비밀번호로 로그인 해볼게요. 로그인이 잘 되었네요.